안녕하세요. 미국 주식을 사랑하는 미주달입니다. 예, 오늘의 시간은 전반적인 경제 상황과 그리고 지금 제가 눈여겨보는 기업 중에 디지털 터빈이 있어요. 그래서 그 기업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거고요. 그럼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많이 힘이 됩니다. 지금 보면 주택 가격 지수가 또 올라갔습니다. 이게 발표를 했는데 이게 올라가면 안 좋은 게 왜 그러냐면 지금 연준에서는 이런 식으로 주택 가격 지수가 올라간다. 그러면 테이퍼링에 대해서 말을 할 수밖에 없어요. 이거를 max로 보자면 지금 이때 리먼 사태 이후로 지금 전고점을 뚫었죠. 예. 그래서 지금 모기지 채권을 지금 한 400억 정도, 지금 한 400억 정도 지금 보통 사주고 있습니다. 정부에서. 그리고 채권은 한 800억이요. 예. 이런 식으로 지금 자금을 사주고 있는데, 채권을 사주고 있는데, 만약에 가격이 너무 올라간다. 그러면 이 금액을 회수할 수밖에 없겠죠. 회수하면 테이퍼링이죠. 예. 그러면 당연히 주택 가격이 잡히겠죠. 다만 함부로 테이퍼링을 하면 어떻게 되죠? 경기가 침체되죠. 경기가 침체된다라는 뜻은 부동산 가격이 내려가고 주식 가격이 내려가고 그 다음에 물가, 소비도 감소하죠. 예. 그렇게 되면 GDP도 당연히 내려갈 수밖에 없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 상황에서 함부로 연준이 이 모기지 채권을 줄인다. 그렇게 할 수는 없지만 일단 이렇게 계속적으로 지표가 올라간다라는 뜻은 결론적으로 안 좋은 뜻이니 그 점에 대해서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지금 신규 주택 판매가 지금 줄었죠. 이 말뜻은 주택 경기는 지금 미국 주택 경기는 활황이에요. 예. 주택을 없어서 못 팔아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겠죠? 예. 그래서 어느 정도 이런 주택 시장에도 거품이 껴있다. 그렇기 때문에 테이퍼링을 해야 되는데 지금은 당장에는 할 수 없죠. 예. 왜 그런지 아시죠? 일단 연준은 고용이 먼저잖아요. 고용이 잡혀야 물가가 안정이 되고 물가가 안정된 상태에서 테이퍼링을 하면 어떻게 된다고 했죠? 예, 당연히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방금 전에 얘기했던 내용 있잖아요. 지금 연준이 함부로 자산을 이렇게 축소하지 못하고 테이퍼링을 못한다는 내용을 뒷받침해주는 내용이 있었는데요. 일단 클라리다 그 연준 2인자 의원이 또 얘기를 해줬죠. 무슨 말을 했냐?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상당히 진전이 된 상태에서 테이퍼링 하겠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시장을 좀 안정시켰고요. 그래서 지금 나스닥 선물이라든지 S&P 500 다우지수가 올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샌프란시스코 연방은행 총재도 무슨 말을 했냐면, 이 사람도 지금 투표권이 있어요. 근데 지금 상당히 어느 정도 진전이 된 상태에서 테이퍼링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예, 그리고 지금 시카고 연은 총재도 연준이 현 완화적인 정책을 지지한다고 했죠. 지금 총재들은 긴축을 서두를 필요가 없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고 시장을 달래주고 있습니다. 지금 모든 지표들이 나빠 보이지 않아요. 그렇지만 지금 자산들은 거품이죠. 지금 미친 듯이 돈을 많이 풀었죠. 미국의 국가 부채 비율이 너무 높습니다. 근데 연준들은 인플레이션을 일시적으로 높여서 어떻게 하려고 하냐? 일단 미국에서는 인플레이션을 일으켜서 화폐 가치를 하락시킨 다음에 빚을 탕감하라는 의도가 있어요. 예, 그런 의도는 다분하고요. 지금 일시적으로 인플레이션을 높인다는 것 자체가. 그렇지만 지금 인플레이션 상승으로, 그러니까 임금 상승으로 지금 인플레이션이 더 심해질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뭐 치폴레도 임금을 계속 올리고 있고, 아마존 같은 경우도 임금을 인상한다고 하죠. 맥도날드도 지금 임금을 인상한다고 얘기를 했어요. 예, 기업이 그 순이익이 많이 나려면 인건비를 줄여야 돼요. 매출보다는 인건비를 줄여야지만 순이익이 더 많이 나옵니다. 그래야지만 회사가 성장할 수 있죠. 그래서 기업들이 자동화 시스템을 해야지만 순이익이 많이 남습니다. 예. 무슨 말이냐? 매출에서 원가 빼면 뭐죠? 그로스 마진이죠. 이 그로스 마진에서 뭐 판관비라든지 이제 인건비라든지 그런 걸 빼잖아요. 그래야 순이익이 나오잖아요. 이 판관비, 이 지금 인건비, 이거를 줄여야지만 기업들이 결론적으로 순이익이 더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동화 시스템으로 가고 있는 단계고, 만약에 이렇게 된다면 결론적으로 이런 지금 임금 상승의 문제는 해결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지금 대체적으로 전문가들의 의견도 지금 임금 상승은 제한적이고 결론적으로 다시 원래대로 돌아갈 것이다 라는 생각이 지배적입니다. 그래서 그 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황은 인플레이션이 일시적이다라는 상황이 지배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지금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저번 시간에도 설명드렸지만 물가가 안정이 되면 모든 게 좋았습니다. 경제 상황이라든지, 그리고 지금 스마트머니라든지 덤머니도 제가 오늘자 기준으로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 점점 벌어지고 있죠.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 상황은 나빠 보이지 않아요. 그렇지만 이렇게 항상 좋을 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3월 달에, 2월 달까지 좋았죠. 근데 3월 달에 급폭락을 했죠.
그런 것처럼 지금 아직 지금 테이퍼링에 대해서 지금 이런 공포 분위기가 아직 가시지 않았어요. 무슨 말이냐? 결론적으로 테이퍼링 할 수밖에 없어요. 하반기에. 그러면 주가는 폭락을 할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중요한 건 현금을 어느 정도 비축을 해 놓으셨다가 그렇게 테이퍼링으로 인해서 주가가 많이 떨어진다면 그때 줍줍이를 하시는 게 어떤가 싶어서 얘기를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 경제 상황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지금 브리핑을 해드렸어요. 그리고 여기에서 지금 중요한 거는 이제 또 나오죠. 뭐 실업 청구 수당이라든지, 예, 그 다음에 GDP도 나오죠. 예, GDP에 대해서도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GDP도 경제 성장률도 여러분들이 잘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경제 성장률이 안 나오잖아요. 그럼 주식 무너질 거예요. 그리고 지금 또 물가와 가장 관련이 있는 게 개인 소비 지출입니다. 개인 소비 지출이 지금 보면 여기 28일 날 발표를 하는데요. 이것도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지켜봐 주셔야 돼요. 이 개인 소비 지출 물가지수 있잖아요. 이게 만약에 예측에서 예상보다 많이 벗어나면 또 한번 주식은 충격을 먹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바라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현 연준 총재들의 말은 계속적으로 긍정적으로 얘기를 해주고 있으니까 이런 지수도 같이 좋다면 요번 주는 5월달은 마지막 한 주는 좋게 끝나지 않을까 싶어요. 예, 그리고 지금 제가 디지털 터바인에 대해서 매번 설명드렸죠. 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다고요. 이거 보면 지금 일단 기관들이 67%나 들고 있고, 그 다음에 EPS 성장률만 봐도 지금 훌륭하죠. 그리고 지금 current ratio가 뭐라고 했죠? 1년 안에 갚아야 될 부채보다 지금 1년 안에 만들 수 있는 현금이 많다라는 거죠. 1 이상은. 예, 그렇기 때문에 좋아 보이고, 그 다음에 부채 비율도 현저히 낮죠. 예. 그리고 지금 그로스 마진이 42%고, 그리고 지금 순 마진이 15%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면 여러분들이 지금 제가 계속적으로 좋다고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지금 앞으로 지금 풀릴 주식의 개수랑 그 다음에 지금 현행 발행되고 있는 주식의 개수도 별 차이가 없고, 예, 이런 것들이 다 좋아 보이기 때문에 펀더멘탈이. 그리고 지금 이게 free cash flow도 보여드릴게요. 이게 free cash flow를 보자면 지금 여기에서 캐시 플로우에서 볼게요. 캐시 플로우에서 보면 이 free cash flow가 지금 점점 늘어나고 있죠. 예. 그래서 전 더 좋아 보여요. 그래서 이렇게 펀더멘탈이 좋은 기업들은 긍정적인 관점을 가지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지금 차트로 다시 한번 돌아가자면 200일선을 지지해주고 다시 올라가주고 있죠. 이 디지털 터빈이 지금 200일선을 단 한 번도 터치한 적이 없었어요. 근데 요번에 터치를 했죠. 예, 채권 금리가 많이 올라가는 바람에 이런 식으로 성장주들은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었는데, 이런 지금 보조지표만 봐도, 이거 지금 보조지표도 좀 설정을 바꿔볼게요. 지금 보조지표도 설정을 바꿔서 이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를 좀 더 길게 장기적으로 보면 어떻게 보는지. 예. 지금 딱 좋죠? 지금 RSI도 40이고 지금 CCI도 어느 정도 지금 34고, 그 다음에 slow stochastic도 보면 지금 올라가 주고 있죠. 그리고 이거를 피벗 포인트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보면 제가 피벗 포인트를 그려놨는데 S2까지 내려온 적이 없죠. 항상 P선까지 올라갔습니다. S1에서 지지를 받고 다시 올라가거나, 네, 거의 다 P선까지 지금 P선에서 다 지지를 해주고 올라가고 있죠. 예. 그래서 이게 P선까지는 올라갈 거예요. 디지털 터빈 같은 경우는. 그러면 여러분들이 먹을 수 있는 폭이 얼마나 되냐, 제가 보여드리자면 못해도 한 이 정도 되겠죠. 예. 26% 되죠. 근데 이거 26% 다 먹을 생각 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께서 뭐 5%든 10%든 어느 정도 수익을 본다고 하면 매도를 하세요. 그리고 스탑 로스를 걸어 놓으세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손실 제한을 5% 걸어 놨잖아요. 그럼 5%가 빠졌을 때 그냥 매도 버튼을 눌러 주세요. 예. 그게 이제 저만의 방법이고요. 저 같은 경우는 2%에서 3% 정도 만약에 손해가 본다고 하면 그냥 스탑 로스를 걸고 그냥 손해 보고 나옵니다. 그리고 이렇게 수익 매매 같은 경우는 전 많은 비중을 차지하지 않아요. 어느 정도 제 포트폴리오 내에서 제 수준 안에서 적당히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런 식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이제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피벗 포인트를 이용하면 지금 매수와 매도가 좀 지지선이랑 그게 보기가 편하기 때문에 제가 이제 알려드리는 거고요. 또한 비트코인도 이렇게 볼 수 있죠. 비트코인도 보여드리자면, 그리고 나중에 그 스탑 로스를 할 때 이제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께서 지금 만약에 이제 한다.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이제 손실 제한을 걸어놓고 싶은데 몇 달러로 하면 좋을까? 그 보조지표도 있습니다. 사실 제가 그 보조지표는 다음번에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어떻게 하는 건지. 그러니까 그거를 하면 좋을 것 같아서 그 보조지표는 시간 관계상 다음에 이제 설명드릴 거고, 이것도 마찬가지죠. 비트코인도. 제가 비트코인은 항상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다고 설명을 드렸어요. 예. 왜 그러냐면 그 브라이너드 지금 연준 총재도 뭐라고 얘기했죠?
디지털 화폐를 만든다고 했죠. Fed의 디지털 달러를 만든다고 했어요. 그만큼 암호화폐는 시대적인 흐름이지 않나 싶어요. 저만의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다만 지금 규제가 많아서 지금 암호화폐 같은 비트코인은 계속적으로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겠지만 결론적으로는 저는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이게 보통의 P선을 지지하고 올라가요. 지금 S2까지, S3까지도 간 적이 없고, 만약에 S2에서 P선까지 간다. 그러면 45%죠. 근데 이거 다 먹을 생각 하지 마세요. 예. 어느 정도 이득 봤다. 뭐 5%든 10%든 여러분들이 수익을 봤다. 그러면 그냥 나가세요. Exit 하세요. 예. 그 비중도 여러분들께서 정하시면 되겠죠. 어느 정도 포트폴리오 내에서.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설명을 드렸고, 항상 50% 이상은 우량 ETF라든지 그런 식으로 가져가시고요. 그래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그래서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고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